친문재인 정부 검사는 요직에 올리고 정권에 거스르는 사건을 처리했던 검사는 교체한다면서 예전에 임은정 검사의 좌천성 인사 때는 아무 말도 없었던 조선일보가 이번에는 아주 격한 반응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참고로 오늘 십구일 조선일보는 단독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친조국 임은정 감찰과장 승진 유력, 대놓고 정권 방탄 인사 라면서 법무부는 이르면 십구일 곧 있을 차장 부장검사급 인사에서 검찰 인사위원회 개최를 목표로 최근 검찰 간부 인사안을 마련했다. 이 인사안에서 대검 감찰과장으로 승진시키려는 임은정 대검 감찰정책연구관은 그동안 현 정부를 옹호하는 취지의 발언을 공개적으로 해왔다 라면서 조선일보는 임은정 감찰연구관을 향해 대검 감찰과장으로 예정된 임은정 검사는 지난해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이 대검 감찰연구관으로 원포인트 인사를 냈을 때 윤석열 총장과 사사건건 충돌했던 우리법 연구회 판사 출신인 한동수 대검 감찰부장의 요청에 의한 말이 있었다. 한동훈 검사장이 법무부 정책기획과장이었던 이천십삼 년에 검사 블랙리스트를 만들었다고 주장하며 법무부에 감찰을 요청하기도 했다 라면서 임은정 연구관을 향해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또한 조선일보는 임은정 감찰연구관의 승진 소식 외에 변필건 서울중앙지검 형사 일 부장에 대한 보도도 전했는데 뭐라고 했냐면 교체로 가닥이 잡힌 변필건 서울중앙지검 형사 일 부장은 채널A 사건과 관련해 한동훈 검사장 무혐의 처리를 주장하면서 이성윤 지검장과 충돌했다. 법무부는 이성윤 지검장이 맞선 변필건 부장을 콕 집어 교체하며 차장 부장급 검찰 중간 간부 인사안을 마련하고 서울중앙지검 일 차장에는 이성윤 지검장과 인연이 있는 중간 간부가 배치될 것이고 이에 따라 윤석열 총장의 반발로 청와대와 검찰 간의 갈등이 재현될 가능성이 제기됐다. 하지만 사의를 표명하고 이날부터 이틀간 휴가를 낸 신현수 청와대 민정수석은 이 인사에도 관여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고 신현수 수석은 주변에다 박범계 법무부 장관을 앞으로 볼 일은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며 보도했습니다. 또한 조선일보는 지난달 법무부의 평검사 인사안에는 검찰 관계 정상화를 모색하는 신현수 민정수석의 의중과 배치되는 내용이 일부 포함돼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서울중앙지검에서 채널A 사건을 수사했던 장태영 검사를 윤석열 총장을 보좌하는 대검 연구관으로 발령내는 내용이었는데 장태영 검사는 독직폭행 혐의로 기소된 정진웅 광주지검 차장검사가 한동훈 검사와 압수수색 중에 몸싸움을 벌일 때 동행했어서 윤석열 총장으로선 아주 모욕적으로 받아들일 만한 인사였고 이를 알게 된 신현수 수석은 윤석열 총장의 의견을 듣고 반영해달라면서 법무부에 강하게 주문해서 결국엔 장태영 검사는 대검 연구관이 아닌 법무부 형사법제과로 발령이 났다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정희도 청주지검 부장검사는 십구일 오전 검찰 내부망 이프로스에 인사유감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올렸는데 어느 부장이 법무부에 가서 충성 맹세를 했고 이번 인사에서 요직으로 갈 예정이다. 오 개월 후면 현 총장이 물러나니 그 이후에 신임 총장과 함께 대숙청 작업을 벌이기 위해 이번 인사는 극히 소폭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차장 부장급 인사를 앞두고 여러 소문이 들린다. 차 부장급 인사를 앞두고 여러 소문이 들리더니 오늘 언론 보도를 보니 임은정 부장이 대검 감찰과장으로 이동하고 변필건 중앙지검 형사 일 부장은 교체가 유력이라는 이야기도 있다. 그냥 웃어주고 넘길 수도 있지만 지난 이월 칠일자 검사장급 인사를 본 후라서 그런지 그냥 넘기기가 어렵다. 지난 인사를 보고 느낀 감정은 어이없음, 허탈, 분노 이런 감정들. 국민의 명령인 검찰개혁, 검찰개혁의 마무리 투수, 검찰개혁의 동참, 대화와 소통, 신임 장관이 이야기하신 검찰개혁의 의미, 대화와 소통의 의미들을 알아차리기에 충분한 인사 내용이었다. 다수의 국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검찰개혁에 대해 검찰 길들이기, 검찰 장악이라며 염려하고 있고 수많은 검사들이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 청구를 불법 부당하다고 말하며 친정권 검사들에게 항의 불신임을 표시하였음에도 바뀌는 건 전혀 없는 것 같다. 이제 며칠 내로 발표될 차장 부장급 인사 내용을 보면 소문들이 과연 어디까지 사실일지 명확해지겠지요. 또다시 속게 될 걸 예상하면서도 다시 한번 기대를 해본다 라면서 박범계 법무부 장관의 인사에 대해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게다가 중앙일보의 보도에 따르자면 윤석열 총장은 이런 내용을 보고받고 이월 칠일자 검사장급 인사에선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을 유임하는 등 업무 연속성을 도모한다고 해놓고 중요수사나 업무를 주도해온 중간 간부는 바꾸자는 게 말이 되느냐며 특히 대검찰청과 전국 최대 검찰청인 서울중앙지검 차장 부장검사는 총장과 반드시 협의를 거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성윤 지검장이 채널에이 사건을 수사하며 한동훈 검사장 무혐의 결재를 수차례 상신한 변필건 부장검사의 교체 추진 움직임에 제동을 걸었고 또한 대전지검 월성원전 수사팀인 이상현 형사 오 부장과 김학의 전 차관 불법 출국금지 의혹을 수사 중인 수원지검 이정섭 형사 삼 부장 역시 수사가 한창 진행 중이기 때문에 교체 불가 입장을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참 기묘하다는 것 아닙니까? 일개 법무부 외청인 검찰청장이 상관인 법무부 장관이 제청하는 대통령 권한을 어쩌라는 건지. 아니 그게 싫으면 차라리 대통령